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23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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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3장 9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중심의 삶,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정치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과 부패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당시 정치 지도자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가장 공정하게 진행되어야 할 재판을 뇌물을 챙기는 도구로 전락시켰고, 제사장들은 거룩히 행해야 할 제사를 돈으로 계산하여 자신들의 배를 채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귀가 먹었고 돈을 의지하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심판을 자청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깨닫지 못했던 이유는 현재의 안일함과 쾌락으로 인해 영적인 분별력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세워주신 공동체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재의 안일과 쾌락에 빠지지 않고 영적으로 늘 깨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